귀차니즘의 벽을 제가 허물어 버리고 조립과 드디어 옵션지를 완성을 해서 드디어 타입에스, TT-02 타입에스, 타미야 TT-02 타입 S를 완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젠간 만들 차였고, 네. 언박싱 영상에서 어떤 분이 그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주셨는데, 댓글이 뭐냐면 RR과 비교 리뷰를 좀 해달라고 KOR 태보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RR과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랑 같이 조립을 했어요. 옵션이랑 같이 조립을 해가지고 파란색 부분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그냥 파란색들은 그냥 전부 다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TT02와 가장 큰 차이점, 서스펜션이죠. 쉽게 얘기해서 서스펜션 geometry가 그냥 normal TT라고는 그냥 다른 차라고 보시면 돼요. 그 뭐 서스펜션 그거 조금 바뀌었다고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차가 서스펜션이 달라지면 그냥 다른 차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TT02와 TT-02 타입 S는 아예 다른 차입니다. 네. 그 정도로 서스펜션, 차에서는 서스펜션, 실차도 마찬가지예요. RC카나 뭐 실차나 마찬가지인데 서스펜션 설계가 달라지면 그냥 그거는 다른 차, 뭐 승차감이라든가 뭐 코너링, 주행성, 안정성 뭐 이런 면에서 그냥 다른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다른 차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옵션이랑 같이 조립을 했다고 했잖아요. 뭐 이런 뭐 네, 카본 damper stay, 그리고 TRF big bore 쇼, 그리고 이런 뭐 upper arm에 이런 turnbuckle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죠. 이런 타미야 뭐 TRF turnbuckle 알루미늄 경량화죠. 이거는 경량화 위해서 썼고, 그리고 이런 ball end ball cup 이것도 다 low friction이에요. 저마찰용으로 해가지고 볼에서 물려가지고 이렇게 움직임이 상당히 부드러워요. 거의 뭐 이게 밀어보면은 끝에서 걸리는 그 느낌밖에 없고, 볼을 이게 컵이 지나가면서 나올 때 느낌은 거의 없거든요. 그만큼 이제 부드럽게 세팅이 됐다는 거죠. 스티어링 부는 당연히 뭐 네, 알루미늄 프로펠러 샤프트까지 해가지고 내려오면서 뒤에도 뭐 역시 low friction ball cup과 TRF 댐퍼와 카본 damper stay, 그리고 이 서스펜션, 이 upper arm mount 뭐 이런 게 되겠네요. 쓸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버설 같은 경우에 drive shaft universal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는 이렇게 스틸 제품 검은색이 됐고, 뒤쪽에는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어요. 알루미늄 샤프트인데 뒤쪽에는 경량화를 위해서 알루미늄을 쓰게 됩니다. 아, 그러면 왜 앞쪽에는 앞쪽도 경량화하면 좋잖아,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물론 앞쪽에도 알루미늄 샤프트를 쓰면 되죠. 쓰면 가볍고 더 좋아지겠죠. 근데 앞쪽에는 일단은 차가 그냥 서킷 바닥만 훑고 가는 게 아니라 앞차도 박을 때도 있고 옆차가 와서 박을 때도 있고 코너를 돌아 나가다가 코스 벽에다가 부딪힐 때도 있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 샤프트가 강성을 잃어버리게 되면 알루미늄은 가벼운 대신에 스틸보다는 강성이 떨어지잖아요. 얘가 그냥 휘어버리면 retire잖아요, 사실. 그런 위험성 때문에 앞쪽에는 스틸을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 선수분들 사이에서도 조금 이게 좀 의견들이 좀 분분해요. 어떤 분은 그래도 경량화를 하는 게 낫지 않냐, 아니 그래도 앞쪽은 좀 안전빵으로 가자, 의견이 좀 나누는 부분이 조금 있는데, 저는 조금 앞쪽에 경량화를 좀 포기하더라도 안정성 있게 일단은 완주는 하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retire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하긴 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retire 하는 거를. 일단 완주를 해야 되는 안전성으로 가자 해가지고 앞쪽에는 무게를 좀 포기하더라도 스틸을 좀 쓰게 됐고요. 서보 low profile high steel 서보죠. DLP 650 서보 들어가 있고, 규정 변속기, 규정 모터, 타미야 토크 튠드 모터예요. Brushed 모터. 아직 슈퍼스톡 클래스는 brushed 모터를 써요. 지금처럼 이제 뭐 주니어 스톡이나 트럭 레이싱 같은 경우에 15.5T brushless 이제 바뀌었어요. 19년도 오면서 이제 바뀌었는데 아직 그 brushed 모터를 써서 이런 히트 싱크 열을 좀 발산시켜주기 위해서 모터의 히트 싱크 시원하게 시켜주는 거죠. 히트 싱크. 야, 그러면 아니 쿨링 팬을 쓰면 더 시원해지잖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쿨링 팬 왜 안 썼냐? 규정입니다. 쿨링 팬은 규정에 쓸 수 없게 돼 있기 때문에 히트 싱크까지. 그 대신 변속기 쿨링 팬을 사용할 수 있어요. 단 타미야 정품이어만 되는 거죠. 더럽게 비쌉니다. 별것도 아닌 게 이게. 아니 10,000원 돈을 하면 될 거 가지고 뭐 2, 3만원씩 받아버린다니까. 이거. 이거 좋지도 않아요. 이거 몇 번 한 1, 2년 쓰다 보면 막 팬 소리도 소음도 나고 뭐 좋은 것도 아닌데 뭐 이거 참. 아무튼 뭐. 그리고 RR과 같이 이제 비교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RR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잘 보이시나? 좀 가까이 대볼까요? 네. 보이시죠? 이게 가장 큰 차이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서스펜션부가 완전히 다르죠. 설계 자체가 달라요, 그냥. 네, 설계 자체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RR 같은 경우에는 adjustable이라고 해서 이제 이번에 바뀌었죠. upper arm에 turnbuckle이 좀 들어가면서 camber각을 좀, 이 turnbuckle을 조였다 풀었다 하면서 camber각을 조절할 수 있게끔 바뀌었는데 RR부터. 그래서 요 upper arm만 또 따로 구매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나왔으니까 기존의 TT-02 normal 쓰시던 분들도 요 adjustable upper arm만 요것만 한번 바꿔보세요. 그러면 서킷 주행이나 주행 좀 많이 하신다는 분들이시면 코너링에서 좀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camber각이라는 거 사실 코너링에서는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본 TT-02 같은 경우에는 이 upper arm이 camber각 조절이 안 됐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억지로 억지로 막 돌아나가는 뭐 그런, 일단 뭐 차에 손가락을 맞춰야 되는 그런 경우였다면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RR 일반 TT02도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거, 예, 그렇게 좀 바뀌었다는 거. 근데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무거워 보이죠? 얘는 예, upper arm 무게만 해도 이 플라스틱 덩어리가 이거 turnbuckle 들어가죠? 이 two piece예요. 예. 하나랑 두 개. 그리고 이제 서스펜션 볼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뭐 동그랗게 공처럼 생긴 metal ball, 알루미늄인가 metal ball인가 뭐 그런 게 또 들어가요. 얘는 얘 자체로 무게로 또 상당할 거란 말이죠. 아니 뭐 경량화나 뭐 이런 거는 일반 normal TT의 upper arm이 더 나을 것 같고, 세팅 폭에서는 당연히 RR이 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리는 거는 그래도 세팅을 해야 되니까 얘를 좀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눈썰미 좀 좋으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차 폭이 달라요. 얘가 훨씬 더 넓죠. 예. 타입 S가 그 서스펜션 arm이 달라졌다고 했는데 이미 기성품이에요. 얘는 그 동사에서 나오는 하이엔드 투어링의 그 서스펜션부를 그대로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좀 더 넓어졌어요. 예, 얘가 타입 S가 차폭이 더 넓어져서 같은 이 190mm body를 써도 일반 normal TT 같은 경우에는 좀 들어가죠. 예, 휀더 부분에서 타이어가 좀 들어가는 반면에 타입 S 같은 경우에는 차폭이 더 넓어져 가지고 190mm가 거의 딱 떨어져요. 이게 휀더 부분이 딱 떨어져 가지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거 뭐 간지냐? 뭐 이렇게 설명 그렇게 뭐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간지가 아니라 일단은 차 폭이 넓어지면 그만큼 코너 주행이 유리하다는 거죠. 트랙 노면을 더 넓게 붙잡고 차가 돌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코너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같은 코너를 돌더라도 이 넓은 차로 돌게 되면 안 뒤집어진다는 거죠. 투어링이 뒤집어져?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뒤집어집니다. 네, 아주 잘 뒤집어져요. 환장하죠, 아주 그냥. 네, 하이 사이드라고 해가지고 타이어 사이드 월의 그립이 살아있으면 거기서 이제 떡그립 주행을 할 때, 코너를 팔 때 사이드가 닿으면서 사이드 그립이 살아나면서 차가 그냥 팔랑 팔랑 이렇게 뒤집어져요. 왜 우리 그 크록스 신고 막 달리다 보면은 갑자기 끽 멈추려면은 갑자기 이제 노면하고 그 바닥하고 맞춰 끽 하면서 이제 아이고 아이고 그럼 넘어지려고 막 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랑 같은 이치거든요. 근데 얘는 그거를 차폭도 일단 그렇고 일단 서스펜션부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훨씬 같은 속도로도 훨씬 더 안정적으로 코너를 돌아 나가죠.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사실 태생적인 이런 설계, 네, 차량의 이런 서스펜션 geometry 이런 거는 뛰어넘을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차가 아무리 빨라도 코너에서 뒤집어져 버리거나 코너에서 버벅대면은 그건 그 순간 빠른 차가 되지 않거든요. 네, 우리는 최고속만 빠른 차를 빠르다고 하지 않습니다. 코너를 잘 타고 나가는 차가 정말 빠른 차죠. 아니 막 영상이 조회수가 막 1000뷰가 넘어가고 2000뷰가 넘어갔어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자만 이제 조금 더, 네, 떡상, 네, 가겠습니다. 화이팅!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타입 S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요, 저는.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네, 구독 버튼 잊지 말아 주시고, 네, 원따봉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정말 제가 영상을 막 촬영을 하고 힘든데 막 퇴근하고 와가지고 막 쩔어 피곤해 쩔어가지고 막 영상 찍고 막 이렇게 힘들고 지칠 때 그런 막 그 구독자 수 막 몇 명 늘은 거, 예? 여러분들 막 댓글 달아주시는 거, 막 욕을 하시다, <laughs> 아, 욕은 여지껏 없었죠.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정말 칭찬해요. 저는 욕도 안 해주시고 피드백도 너무 좋고, 궁금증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올려주시고, 아니 막 그 또 막 카톡으로도 막 보내주시고 질문해주시고 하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 욕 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진짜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구독 버튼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